심봐봐. 네, 라운드 투. 어, 복습은 생존이다. 네, 스트레칭. 네, 뇌도 스트레칭이 필요해요. 우리 영어, 어, 영어 공부로 예, 우리 정신과 마음을 수양하는 거죠. 어, 뇌 스트레칭. 예, 지난 시간 중얼중얼이었죠. 예, 동사의 승모무다 동사 종류의 비죠. 한 번 더 동사의 승모무다 동사 종류의 비죠. 예, 동사의 종류는 일반 동사, 비동사, 조동사였다. 화장실에서도 동사의 승모무다 동사 종류의 비죠. 여보, 내가 일한 비용 좀 줘. 이랬다가 빡! 여보! 동사 해승무다 동사 종류의 비죠. 자, 네, 뇌 스트레칭 되고 있나요? 어, 지난 시간 계속 어, 복습했었죠? 아, 동사 해석은 어, 뭐뭐다 빵꾸다로 끝나고 동사의 종류는 일비죠. 일반 동사, 비동사, 어, 조동사. 자, 마지막 동사의 승무무다 동사 종류 일비죠. 이렇게 했었죠? 네, 그래서 자, 이러고 알았다면 자, 우리 한번 아, 하나라도 맞히면 예, 오라이 퀴즈 하면서 가는 거죠. 자, 동사의 종류에는 삼 대 짱이 있다. 그 종류를 맞추시오. 일 장, 이 장, 삼 장. 예, 지난 시간에 있었죠. 일 번 미자말자 숫자. 예, 우리 삼 대 짱은 아니었죠. 자, 이 번 뭐였을까요? 일반 일반 나왔죠. 일반 동 일반 사람. 이 번 보통 사람이지요. 삼 번 네, 특별한 사람. 네. 일반 나왔다고 막 우리가 반응하는 건 맞지만 일반 사람 아니었어요. 자, 삼 번은 조동 조동사, 조동아리. 그 다음 주둥아리. 삼 번은 에가리, 아가리죠. 에가리. 자, 사 번은 뭐였죠? 정답입니다. 일비조. 예, 일반 동사, 비동사, 조동사였던 거죠. 아, 동사의 삼 대 짱은 뭐였죠? 예, 일반 동사, 예, 비동사, 아, 조동사였죠. 자, 두 번째, 다음 동사의 뜻과 종류를 쓰시오. 예, 여기 굉장히 중요했던 겁니다. 일 번 볼게요. 런 나왔습니다. 우리 보통 야, 런이 무슨 동사야? 그러면 학생들이 보통 달리다 이러고 말아요. 이게 아니죠? 삼, 이제 어떻게 말해야 돼요? 어, 비동사, 동, 조동사 아니니까 얘는 일반 동사야. 이렇게 말할 줄 알아야겠죠. 그쵸? 자, 그 다음 이 번은 뭐예요? am 나왔어요. 어, am 뭐였어? am, 이지워져. n은 뭐였다? 어, 뜻이 아직 안 배웠지만 이다고. 자, 종류가 뭐였어요? 자, 어떠어떠한 상태이든지 am, 이지워지워. n은 비동사였죠. 그쵸? 비동사였다. 자, 삼 번 뭐였어요? 머스트. 뜻이 뭐예요? 어, 동사 해야만 한다. 이런 게 있어요. 해야만 한다.
그쵸? 근데 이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단어를 동사 해야 된다 이렇게 외우거든요. 뭐뭐 해야 된다 단어창에 나, 어, 단어 책에 나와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 수업 뭐였어요? 애는 애는 조동사였다. 예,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를 도와준 조동사. 그쵸? 달리다에다가 어, must 눌러봐요. must run, 뭐? must run 뭐예요? 달려, 어, 달려 야만 한다. 이렇게 달려야만 한다. 아유, 말 헷갈리고 있어요. 사 번 볼게요. 사 번. respect 나왔습니다. respect. 예, 예, 뜻이 뭐예요? 어, 내가 알고 있는 비동사에도 없어. 어, 뜻을 몰라도, 뜻을 몰라도 어, 뭐예요? 내가 알고 있는 비동사에는 없어. am, is, was, were는 없어. 그러면 조동사인가? must, should 뭐 이런 것도 없어. 그럼 뭐예요? 예, 무조건에는 일반 동사다. 일장에 됐죠. 일반 동사다. 뜻이 가장 많은 일반 동사. 그렇죠? 자, respect. 애가 C예요. 보다죠. 그쵸? re가 뭐냐면 back이에요. 뒤를 돌아본 거예요. 헉? 그럼 뭐예요? respect. 어, 나 존경하다. 뒤를 다시 본 거죠. 오, 괜찮은데. 오, 저 사람 멋있는데. 오, 이 수업 괜찮은데. 오, respect. 돌아본 거죠. 예, 그래서 에, respect, 존경하다, 존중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그럼 진짜는 지금부터죠. 예, 접시 아, 깨기. 접시를 한번 깨볼게요. 자, 벌써 자, 지난번에 했던 일 장, 이 장, 삼 장. 이 수업 뭐예요? 예, 뇌 스트레칭이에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계속 끄집어내서 머릿속에 있던 걸 끄집어내서 복습을 시켜주는, <laughs> 복습을 하게 하는, 한 주 동안 또 공부할 수 있게 하는, 뇌들을 이렇게 쫙, 쫙 스트레칭을 하는. 그래서 동사의 종류는 예, 일반 동사, 비동사, 어, 조동사 있다. 일 장, 이 장, 삼 장. 자, 이런 게 있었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딱 봤어요. 첫 번째 동사 am 나왔어요. am 무슨 동사? am 바로 나왔네. am 딱 보자마자 어, 뜻이, 어, 뜻이 이다도 있지만 am은 비동사에 속해 있다. 어, 애는 어, 자녀, 아들, 딸에 속해 있다. 자, 다음, 그래서 애는 비동사 뿅 가시고. 자, 다음 손님 can 나왔어요. 동사 할 수 있다. 뜻 몰라도 can, 어머, 여기 있어. 조동사야. 자, 그리고 그 다음 동사 eat. 어, 뜻이 몰라도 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어. 먹다. 예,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죠. 동작이 보이죠. 예, eat 먹다 동사가 보이죠. 그래서 일반 동사로 가고, 여기도 여기도 아니면 일반 동사로 가는 거죠. 자, 다음 손님 was 나왔습니다. was, am, is, was, were 해서 was에 걸렸죠. 어떠어떠한 상태이었다, 있었다, 비동사였던 거죠. 자, 다음 손님 나 use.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어요. 그러면 자, 사용하다. 예, 사용하다. 막 동작이 보이죠. 그쵸? 막 뭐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동사로 갔습니다. 다음 손님, undergo, undergo. 뜻 몰라도 어디 나왔어요? 여기도 여기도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예, 일반 동사인 거예요. 자, 다음 손님, must. 어머, 여기 나왔어. 뜻 몰라도 여기 나왔으니까 조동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다음 손님, 자, should, 동사. 어머, should 뭐 있어? 여기 있네. 동사 도와주는 조동사 나왔죠. 그쵸? 자, 다음 단어 나와주세요. 다음 단어는 네, subscribe <laughs> 나왔습니다. 예, 요건 좀 알아줘야 돼요. subscribe 뜻이 뭐죠? 어, 일단 얘가 비동사도 없고, 예, 조동사도 없죠. 그러면 얘는 뭐야? 일반 동사예요. subscribe 구독하다. sub 아래로, 아래로 sub 아래거든요. sub 뚜루룩, 아, 뚜루룩 끄적인 거예요. 아래로 그적인 거. 어, 어. 나 신문 구독할 때 딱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구독하다, 현명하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subscribe는 뭐야? 예, 일반 동사인 거죠. 일반 동사. subscribe 구독하다. subscribe 구독하다. 아, 그리고 will 나왔어. will은 뭐죠? 당연히 어, 조동사인 거죠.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 구분만 하는 거, 구분만. 자, 동사로 가시고 다음 손님 is나 해머 is was were is는 비동사. 예, 가시고 다음 손님 were 나왔습니다. were 해머 is was were were에 걸렸죠. 비동사다. 어, 구분만 하는 거예요. 자, 다음 손님 persuade, persuade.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이제 보이죠, 그쵸? 마, 단어가 길면은 거의 일반 동사인 거예요. 예, persuade, 설득하다는 거죠. 일반 동사. 자, 다음 손님 are 나왔네요. 한 대 딱 맞으면 are 비동사. 네, 그쵸? 이렇게 해서 심봐봐 예능영어, 네, 비조일 중얼중얼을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 주 금요일 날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